여러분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네, 요즘 요즘 어 제가 늘 행사장 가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가수는 뜨고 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십칠 년도에 예, 최진희 선배님이 불렀던 곡이 있어요. 근데 사랑은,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곡인데 이 곡이 엄청 제가 좋아하거든요. 최진희 선배님께서 야, 이거는 어려워갖고 못 부르겠다, 야, 네가 불러라 이래가지고 요즘 엄청 많이 부르고 있는데 이 곡이 노래방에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고 막 한참을, 네, 십, 지금 보면 십칠 년도고 지금은 이십오 년도잖아요. 올해 들어갔어요. 올해. <laughs> 네, 뜨고 나니까 부르는 노래마다 짝짝짝짝짝 노래방에 다 들어갑니다, 여러분. 네, 여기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영국 띄워드릴게요.